6대상 철장 이스라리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하와 야숙과 시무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미와 입상과 스무엘인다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때일르한그 수요가 2만 2천 6백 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아요. 이스라히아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데와 요엘과 이시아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부와 종족들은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6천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개수하면 8만 7천명이었더라. 베자민의 아들들은 벨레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레의 아들들은 에스봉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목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그 집의 우두물이여 큰 용사라 그 계부들로 개수하면 2만 2천 3십 4명이며 베게리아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셀과 에엘리오에와 오무리와 여레목과 아비아와 아나독과 알레메시니 베게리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이만 0 0 명이며 유디아의 엘아들은빌란이요빌란의 아들은 여우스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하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사할이니 이 유디아의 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출질을 많은 자가 만칠천이백 명이며, 이래 아들은 숲빔과 훅빔이요, 아이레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은 들 야시엘과 꾸니와 예셀과 살루미니, 이는 비라의 손자더라. 문하스의 아들은 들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여인이 낳아준 길라앗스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훅빔과 숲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들었더라. 무나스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하시니 슬로브하스는 딸들만 낳았으며 마기리아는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 울람의 아들들은 부단니 이는 다 길라하스의 자손이라 길라하스는 마기리아들이요 무나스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렉에선 이수욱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어, 스미나의 아들들은 아이한과 세겐과 리키와 아, 아니암, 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요. 그의 아들은 다시요. 그의 아들은 엘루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시요. 그의 아들은 사바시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루아스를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습니다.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심하며 임신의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이라이니 그가 아래위 윗성 베토론과 우센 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보아레스비오레스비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다니요. 그의 아들은 암미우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요수하더라. 에브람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그 베델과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란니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게셀과그 주변 마을이니 아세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모네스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스왕과 그 주변 마을과, 어, 다낙과 그 주변 마을과, 무기도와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여러 곳에 거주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부리하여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부리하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어, 비르사이세 아버지이며 헤벨은 어, 야벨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아으며야블레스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서와시니 아블레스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어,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레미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세와 아마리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모라와 베셀과 훗과 사모와 실사와 이드랑과 보이라요 에데디 아들들은 여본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은 아라와 한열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아세의자손으로우두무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무리라 출전한 많은 자를 그들의 계의보대로계수하면 2만 6천 명이었더라 역대상 8장 베냐민이 낳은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이라라. 넷째 노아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 아딸과 게라와 아비후카, 아비수아와 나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호람이라. 에오스의 아들들을 이루하느라 그들은 개바 주민의 우두머로서 리 사로잡혀 마나서로 갔으니 곧 나만과 아이아와 게라이며 게라는 곧 우사와 아이옷을 낳았으며 사라이면 두안의 후신과 바라를 하 내보낸 후에 모하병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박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강과 요스와 사기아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둑과 벨바를 낳았으며, 벨바의 아들은 에벨과 미성과 세메시니, 그는 원어와 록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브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론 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주민을 쫓아냈더라. 아이오와 사삭과 여레목과 스바데와, 아락과 애들과, 미갈과, 이스바와, 요한은 다 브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데와, 무슬론과, 히스구와, 헤벨과, 이스무레와, 이슬리아와, 요밥은 다 엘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긴과, 시부리와, 삽디와, 엘리언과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브라야와, 시무레선 다 시무의 아들들이요. 이스바온과 에벨과 엘리엘일과 압돈과 시그리와 하단과 하나이와 엘람과 안도디아와 이브드야와 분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세리와 세아레와 아달레와 야알레시아와 엘리야와 시그리는 다여 여호람 요로 여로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브온의 조상 유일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 안의 이름은 마아가이며 장자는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 그들과 아히오와 세겔이며 미굴로서는 시무이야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내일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여다단과말기수아와 아미나답과 에스바하를 낳았으며 여다단의 아들은 무리바흘이라 무리바흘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은 비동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아스며아아스는 요아타를 낳고 요아타는 알레멧과 아스마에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으며, 비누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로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셀리강과 모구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려와 오바데와 하나니라. 아셀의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베세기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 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용검한 장사요. 화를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 자손들은 이러 하였더라. 역대상 9장. 온 이스라엘이 그 괴별로 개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기록되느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갔더니 그들의 땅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보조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느디딤 어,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모네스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베레스 자손 중에 우대인이 그는 암미우스의 아들이요, 오므리의 손자요, 이므리의 증손이요, 바니의 현손이며, 힐로 사람 중에서는 마아들 아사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구 690명이요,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의 증손, 호다위아의 손자 모슬라마의 아들 살루요, 요 요로함의 아들 이브느야와. 미그리의 손자, 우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야의 정서, 루엘의 손자, 스바다의 아들, 무술람이요. 넉구의 형제들이라, 그들의 계보대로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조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요, 여다야와 요호야립과 야긴과 하나의 성기를 맡은 자, 아사라이니. 그는 힐교의 아들이요. 무술루암의 손자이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이어스의 현손이요. 아이도베의 오대손이며. 아다야이니, 그는 요로함의 아들이요, 바스울의 손자요, 말기아의 증손이며, 또 마하세이니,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세라의 손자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미스의 현손이요, 인멜의 오대손이며, 또그의형제들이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더라. 레위 사람 중에서는 모라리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핫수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의 정손이며, 또 박박갈과 헤레스와 갈랄과 마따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사바의 정손이며, 또오바디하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 갈랄의 손자요, 여드눈의 정손이며, 또 베레가이니, 예, 그는 아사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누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룸과 악국과 달몬과 아히망과 그의 형제들이 살룸은 그 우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고 레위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의 증손, 에비아삽의 손자 고레의 아들 살룸과 그의 종족 형제 곧고라의 자손이 수종되는 일을 맡아 성막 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와의 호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와께서 호 함께하신 엘루아살의 아들 비누하스가 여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 예마의 아들 시가르는 회막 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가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부대로 계시된 자요. 다윗과 성견자 사모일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있고 그 순찰을 쫓아 여호와의 성전과 그 성방문을 지켰는데 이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물이 된 레위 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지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성견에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수회도로 어, 들어가고 수회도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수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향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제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꼬라사스 살롬의 마누를 맡디다라 하는 내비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하자 손중에 어떤 자는 진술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비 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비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그원의 조상 요위엘은 기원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 이름은 마아가라. 그의 아들들은 예, 압돈이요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넬과 나닷과 그들과 아히오와 스가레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무함을 낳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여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여나단과 말기스르를아미닷과에스바을을 낳았으며 여나단의 아들은 무리바알이라 무리바알은 미가를 낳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동과 멜렉과 다레야와 아하스이며. 아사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멕과 아스마웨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누아를 낳았으며, 비누아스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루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아셀이 여섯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강과 부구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데와 하나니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